FC안양 골키퍼 정민기라고 하고요. 어, 일단 제가 이번에 재계약함으로써 안양에서 이제 오 년 차를 맞이했는데, 저희가 원하는 목표가 일단 승격이기 때문에 저도 원하는 게 이제 저희 팀하고 승격을 하는 걸 원했기 때문에 재계약을 했고요. 그리고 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선뜻 쉽게 재계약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엄청 일단 <laughs> 되게 많이 다른데, 왜냐면 그때는 제가 이제 검증이 되지 않은 선수다 보니까 이제 테스트를 받고 안양에 입단할 수 있었는데, 그때 당시에는 정말 프로라는 곳에 가고 싶어서 그 경기컵이라는 그 대회 때 정말 열심히 했었고, 그걸 되게 좀 좋게 봐주셔서 구단 관계자분들이 이제 프로에 올 수 있게, 그것도 저희 팀 에프씨 안양에 올 수 있게 해주신 것 같아서 지금이랑은 많이 다른데, 지금은 이제 제가 좀 그래도 팀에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쪽으로 해야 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, 그때는 그냥 마냥 열심히 하는 선수였는데 지금 좀 잘해야 되는 선수가 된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프로에 와서 처음으로 그때 사실점을 한 경기가 부산이랑 부산 원정 가서 제가 네 골을 먹었을 때였는데, 나름 막은 것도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골을 실점을 해서 좀 그 경기가 좀 아쉽고, 뭔가 아직까지 제가 완전 와 정말 내 자신이 잘 막았다 이렇게 했던 경우는 아직은 솔직히 없는 것 같고, 그런 순간을 만들기 위해서 매 경기 좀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 원래 정말 처음 축구를 했을 때부터 꿈꿨던 게 솔직히 국가대표니까 정말 뭐 훈련이든 뭐가 됐든 한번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게 그 최종적인 목표는 국가대표고, 근데 그거를 가기까지 제가 아직 너무 부족한 걸 알아서 뭐 제 약점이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보완해야 할 부분들을 많이 연습하고 훈련해서 극복해서 이제 뭐 매년 시즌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훈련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요즘 국가대표 경기들을 보면은 이제 골키퍼 김승규 선수나 조현우 선수를 보면 이제 수비랑 빌드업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속공 상황에서 어떤 빠른 판단 이런 것들을 훈련에서 좀 집중적으로 저는 요즘은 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모든 부분이 다 닮고 싶어요. 사실 뭐, 뭐 왜냐면 체형적인 부분도 비슷하고 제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이랑 조현우 선수의 잘하는 부분이랑 조금 닮은 점도 있는 것 같아서 항상 뭐 저보다 워낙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항상 뭐 제가 실제로 밖에서 따로 만났을 때도 어떤 먹는 부분이나 뭐 운동하는 부분이나 이런 것도 많이 물어봤는데 정말 보고 배울 게 많은 진짜 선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뭐 운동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는데 좋은 영상이나 이런 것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하셔서 그런 부분들 많이 도움 삼아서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처음에 등번호 달았던 게 이십구 번, 제 생일 이월, 이월 구일이어서 그렇게 처음 시작을 했는데 일, 이 년 차 때 그러고 제가 부상도 있었지만 세 경기, 세 경기 이렇게밖에 경기를 뛰질 못했어요. 그래서 뭔가 변화를 주고 싶었는데 그때 마침 상원이 형이 이제 이적을 하면서 십삼 번이 비었고 제가 또 십삼 번을 하고 싶었고, 일단 뭐 일 번도 정말 골키퍼로서 좋은 번호지만 일 번은 그때 동원이 형이 계셨기 때문에 일단 저는 십삼 번을 선택을 했는데 그때 그 좋은 기운을 계속 이어가고자 하다 보니까 지금도 계속 십삼 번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십삼 번을 달고 뛰고 싶으신 건가요?
네, <laughs> 십삼 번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네, 한 팀이 딱 있는데 저는 대전한테는 절대 지고 싶지 않아서 항상 뭐 저번 경기도 아쉽게 비겼지만 전 대전한테는 일단 절대 지고 싶지 않습니다. 프로 선수로서 팬분들이 없으면 저는 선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생각하는 사람 중에 저도 한 명이어서 팬분들이 경기를 보시는 데 있어서 저희 선수들이 뭔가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야 되는 것도 당연한 거지만 그 끝나고 외부적인 것들도 팬분들은 선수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응원을 열심히 해주시는데 그런 부분들에 보답을 해드린 거는 뭐 팬 서비스, 뭐 악수든 뭐 인사든 하는 거는 당연히 선수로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일단 코로나 무관중 경기할 때는 이제 정말 힘이 솔직히 좀 덜 났는데 이제 그 전에 뭐 코로나가 유행되기 전에 그때 이제 유관중 경기할 때는 가변속도 꽉 차고 했을 때는 정말 힘이 되는 게 다르, 다르거든요. 그리고 지금도 이제 저번 주 경기만 해도 제가 경합을 하고 나서 이제 넘어진 상황이 있었는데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팬분들이 육성은 금지돼 있지만 반대편에서 이렇게 소리 쳐주시는 걸 보고 아, 집중해야 되겠다 다시 생각을 하고 하는 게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항상, 항상 그 정민기 짝짝짝 해주시는 게 있어요. 그 뭔가를 제가 했을 때나 아니면 뭔가 저에게 화이팅을 넣어주실 때 저는 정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너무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너무 팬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마지막 질문으로 이번 시즌에 이제 재계약과 함께 만약 팀이 승격을 이뤄내게 된다면은 혹시 공약 같은 거 하나 내거실 수 있으실지,
네. 아, 팀이 승격을 하면요? <clears throat> 어,
팬분들을 위한 어떤 거라든지.
뭐가, 어떤 게 좋을까요? 팬분들이 원하시는 게 뭐,
이창용, 백동규 선수가 안양 일 번가에서 제로투 아니면 코카인 댄스 추기로 했어요.
네. 정말 진짜예요?
약속을 했어요. 팬들에 의해서. 그러니까 백동규는 약속을 안 했고 이창용이 약속을 했는데 백동규 데리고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거든요.
네. 네. 어,
거기 끼셔도 돼요.
저는 그러면 거기 끼고 제 사비로 해서 팬분들한테 제 유니폼 열 벌 돌리겠습니다. 네.
괜, 괜찮겠죠? 그 사인해서 직접 제가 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